나 지금 중국어로 해야 될지 한국어로 해야 될지 모르겠네. Are you okay? I'm fine. I'm so good. 필터는 피부 보정 필터 있는데 피부 보정 가 아니 나 원래부터 그렇게 안 아팠어. Get well soon, 천러. Thank you. I'm good. 나 괜찮은데 진짜. 목소리도 딱히 그렇게 좀 안 좋긴 하지만. 아, <coughs> 아, 아. 목소리 별로 안 좋네요. 당신은 울고 있는 <laughs> 것처럼 보입니다. 전혀 그러지 않는데요. 격리 중. 집에서 격리하고 있어요. 밥은 엄청 잘 먹지. 너무 잘 먹어서 살찔 것 같은데. 그래서 안 먹으려고. 좀 댓글 많이 해주시면 놀아줄게요. 네. 많이 먹으라고, 많이 쉬라고, 잘 쉬라고 할 필요 없어요. 채널도 괜찮은 것 같은데. 우, 우. <coughs> Every, everywhere I go, everywhere I go, bring the beatbox. 진짜 제일 아쉬운 게 활동하면서 갑자기 멈춰야 되는 게 살짝 아쉽긴 한데, 근데 이런 목소리도 매력 있어. <coughs> 我当然好啊，但就就嗓子不太不不合我意， 마음에 안 들어. 목소리가 컨트롤이 안 돼. 약간 노래 부르는데 음이랑 그런 거 조절 불가능해요. 전혀 어지러운 거 없어. 열난 느낌도 없고 그냥 진짜 목만 불편해.
헐. 文俊辉让我不要唱歌，伤嗓子，好吧。 <coughs> 一又一瓶水又喝完了。哎，나 안, 나 아무도 안 했어. 안 껐어. 안 껐는데 얘가 어- 갑자기 나한테 종료됐다고 얘기했어. 그만 보내 이마크. 나 다시 자러 가보려고. 지금 딱 끝나는 시간에 팔만 오천 시청자 감사합니다. 아까.